CHEFPRO steam table pan. 시장에 출시된 기성 foodpan입니다. 공간을 활용하자니 사용이 불편합니다. foodpan을 꺼내다 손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요리사의 생명은 손인데 말이죠. 그래서 셰프로는 이처럼 실용적인 디자인을 고안했습니다. 끼임 방지 구조로 적재와 보관이 쉬워집니다. 전해 연마 처리로 광택이 우수하고 내부 식성이 뛰어납니다. 일체형 구조의 손잡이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0.7mm의 두께로 기존 팬보다 두껍게 설계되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스팀 방지 커버를 장착하면 새어나오는 스팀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주방의 공간 활용성은 확장되고 요리는 편리해집니다.